학교 건물과 주차된 차량 10여 대가 불에 탔습니다. 연기를 마신 3명이 병원으로 옮겨졌고 학생과 교직원 등 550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도심 속 한 초등학교 건물에서 엄청난 양의 검은 연기가 하늘로 치솟습니다. 시꺼먼 연기 사이로 시뻘건 불길이 보이고 차량에도 불이 타오릅니다. 출동한 소방관들이 불길을 잡으려 물을 쏟아붓습니다. 불이 휩쓸고 간 자리는 재와 그을음이 가득합니다. 건물 주변에 주차된 차는 새까만 뼈대만 남았고 건물에 붙어있던 금속 외장재는 거센 불길에 녹아 바닥으로 추락했습니다. 급식시설 내 집기들은 온통 그을음을 뒤집어써 형체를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학생들이 이용하는 시청각실도 그을음으로 뒤덮였습니다.
학교를 나오고 있었는데 갑자기 펑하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나와봤더니 갑자기 학교가 불이 타고 있었어요.
화재 당시 저학년들은 수업을 마쳤고 학교에 있던 고학년과 교직원 등 550여 명은 긴급 대피했습니다.
안내 방송으로 진짜 불이라고 대피하랬어요. 손으로 코를 막고 몸을 숙여서 대피했어요.
이불로 연기를 마신 청소교직원과 학생, 학부모 등 3명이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폐유지 창고 쪽에서 검은 연기가 났다는 교직원의 신고와 현장 감식을 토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